아, 먹어치우고 날카롭게 타오른다.
자, 검을 맞대어 볼까?
칼리오스트로랑 놀래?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우린 언제나 함께야. 더 강해져야 해.
수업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렸군요.
이리 와, 니! 니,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파멸을 내려주마.
고마워요, 드래곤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세계에 반하는 자여, 사라져라. 이제 망설이지 않아. 절대로.
놀아주지.
화연이여, 내 팔에 깃들어라.
좀 더 노력해야 해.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여러분, 안녕.
똑똑히 봐라.
어머? 뱃살이 좀 나왔나?
여러분,
<laughs> 안녕. 당신에게 닿기를. 클레어, 같이 싸우자.
언젠가 당신의 등에 올라타서
열려라! 소환의 문이여!
아, 먹어치우고 날카롭게 타오른다.
창조전에 파괴가 있다.
종언을 맞이하라.
존재하는 것이 존재하는 이 나라야.
내 이놈, 내 이놈.
그랬다 이거지?
다음 육체를 준비해야겠군.
자, 검을 맞대어 볼까?
나도 싸울 수 있다고.
세계에 반하는 자여, 사라져라.
오늘도 숲은 평화롭구나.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있잖아, 뭐 하고 놀 거야? 있잖아, 뭐 하고 놀 거야?
당신에게 닿기를.
같이 놀자. 여기서 승부를 내겠어.
요정들아, 무리하지 마. 오늘도 숲은 평화롭구나.
무장의 카드야.
요정들아, 무리하지 마.
세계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조금 쉴까?
균형이 무너진다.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창조자의 파괴가 있다.
아, 먹어치우고 날카롭게 타오른다.
이미 알고 있었다.
물리쳐라 번개여, 달려라 벼락이여.
자, 검을 맞대어 볼까?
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
세계에 반하는 자여, 사라져라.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열려라, 소환의 문이여!
이곳은 영원의 화원.
행진은 계속된다.
생명으로 실험할 거야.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파멸을 내려주마.
고마워요, 드래곤님.
이곳은 영원의 화원.
좀 더 노력해야 해. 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
종언을 맞이하라.
고마워요, 드래곤님.
모르겠어.
볼품없는 꽃이네요.
인형은 순종적인 훌륭한 도구지.
이곳은 영원의 화원.
이게 분노.
가라, 내 최고의 걸작이야!
좀 더 노력해야 해.
인형은 순종적인 훌륭한 도구지.
내리쳐라 번개여, 달려라 벼락이여. 창조전에 파괴가 있다.
말도 안 돼!
볼품없는 꽃이네요.
난 완벽해. 완벽하다고.
이게 증오.
부숴버려. 빅토리야!
뛰어넘었는가?
일어나.
창조전에 파괴가 있다.
악마가 치고 날카롭게 악마가 치고
이미 알고 있었다.
나 진 거구나.
날카롭게 타오른다.